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자기소개서 사 번 항목에 대한 정밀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보자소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어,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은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사고의 폭을 넓혀주시고 자신만의 생각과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제가 웬만하면 영상을 다시 찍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어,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봤는데 제가 지금 상태가 어, 심히 안 좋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일까봐 어, 카메라 없이 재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 이 영상은 제 스크린샷으로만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laughs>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저지른 잘못, 실수, 꾸밈없이 털어놓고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른 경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거든요. 강의 구성은 이제 이전에 제 정밀 분석 영상과 동일한 구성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같은 영상을 또 찍으려고 하니까 정말 죽을 맛입니다. 하지만 <laughs> 그래도 어, 여러분들 또 오래 기다리신 만큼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평가 키워드, 즉 평가 의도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직업기초 능력 중에서도 특히 직업윤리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정직과 관련된 부분을 어, 물어보는 그런 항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직이라는 단어는 사실 당연히 중요한 거다라고 인식은 하고 있지만 이게 정말 왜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그동안 많이 고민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는 난 이미 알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는 있는데 저는 어, 정직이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번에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를 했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조직 활동을 하고 팀 활동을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다양한 구성원들 간의 어떠한 정보를 모으고 협력하는 이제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정보를 얻어야 되는 과정에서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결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얻을 수 있는 정보에 대한 신뢰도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직이라는 부분은 그 신뢰를 형성하고 유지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한 필수적인 규범 중에 하나이다. 즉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유기적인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팀 활동을 하는 조직이라면, 그리고 우리 사회가 결과적으로 서로서로 협력하고 함께 발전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직을 통해서 대인관계적 측면에서의 신뢰도 형성할 수 있고 또 그 과정에서 그 팀워크를 바탕으로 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일부 엔씨에스 가이드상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참고해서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지만 어, 기본적으로 정직이라는 부분을 맹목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된다기보다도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정말 필요한 부분이구나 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추가적으로 정직이 정말 왜 중요한지 그러한 부분들을 고민해서 이 항목을 쓸 수 있다면 좀 더 체계적이고 정확한 이야기를 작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잘못된 거나 실패한 것, 그리고 실수한 것에 대해서 정직하게 인정하고 밝히는 것은 잘못을 줄이고 더 큰 잘못을 막기 위한 최고의 전략이다라고 엔씨에스 가이드에 대문짝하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항목에서는 어, 그 잘못과 실수는 나와 있는데 실패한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직접적으로 가이드를 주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건 자체를 어, 잘못된 것과 실수한 것에 초점을 맞추셔가지고 작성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그럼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쓸 수 있는 소재가 어떤 게 있느냐, 제가 지금 몇 가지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 부분을 보기에 앞서서 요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큰 틀에서 여러분들이 소재를 선택할 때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작은 실수도 가능합니다. 엄청난 실수를 굳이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실수에 대한 부작용은 여러분들 개인 목표 실패로 연결은 가능하지만 여러분의 실수로 인해서 조직의 어떠한 전체 목표 실패로 연결되는 것은 가급적이면 신중히 좀 생각을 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전체 이 목표, 조직 목표의 실패로 연결될 정도의 민감한 부분이었다면 좀 더 여러분들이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잘못이나 실수를 했다라는 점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공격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개인 목표 정도는 실패를 할 수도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혹시나 그 조직 목표 중에서 일부 목표를 실패한 거를 만약에 얘기한다면 최대한 바로 수습 가능한 정도의 상황을 제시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수한 부분은 가급적이면 본인의 그러한 부분들이 직접적으로 노출되지 않는 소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밝혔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행동 지표인데, 만약에 누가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실수했다라는 게 드러나는 상황이라면 사실은 이건 여러분들이 밝힌 게 아니라 밝혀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을 담아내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고려 요소들에 대한 부분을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시고 본인이 선택한 소재가 이와 관련된 요소에 부합되는지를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예가 있느냐? 뭐 예를 든다면 고객에게 결함이 있는 일부 서비스의 제품을 실수로 제공한 경험들, 뭐 예를 들어서 식음료를 제조해야 되는데 고객이 그 뭐 시럽을 두 번 넣어달라고 했는데 제가 한 번만 <laughs> 넣어준 거예요. 근데 바쁘다 보면은 그냥 한 번 넣어주고 고객은 뭐 그냥 예전과 좀 다르구나 약간 이렇게 느끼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재빠르게 즉시 그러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고객에게 본인의 실수를 밝히는 그러한 모습들도 얼마든지 <clears throat> 가능하다라는 거죠. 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를 많이 <laughs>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조금 불편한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할 때 냉장고 관리 잘해야 되잖아요. 뭐 성에가 끼지 않도록. 근데 그런 것들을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그 아이스크림이 일부 좀 변질이 됐다. 근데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laughs> 약간 이제 뭐 찌그러졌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어, 좀 실수한 거고 개인 목표는 달성하지 못한 건 맞지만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뭐 편의점의 엄청난 목표가 뭐 실패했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좀 밝히시고 이제 본인이 먼저 보고를 드려가지고 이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 사무직 할 때 아르바이트 하는데 뭐 입력하는 그런 사무 보조들 많이 하시잖아요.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좀 나중에 이제 본인이 오류가 좀 발견된 거를 발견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사실은 티가 잘 안 나는데 그래도 본인이 어 그런 부정적 결과가 나오기 전에 미리 어 그 보고를 드려가지고 어 좀 이런 대가를 좀 치렀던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의 스폰서 섭외 과정에서 잘못된 정보 전달로 해당 사업주 설득을 실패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 해주기로 했었던 걸로 돼 있는데 본인이 잘못 전달해가지고 사장님을 설득을 못해서 결과적으로 그 사업주는 실패를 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본인이 정보 전달로 잘못한 게 아니라 제대로 전달을 했는데 그냥 그분이 안 해주셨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이거 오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본인이 가-, 원래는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내가 이거 말을 좀 잘못해가지고 실패를 했다. 대신에 그 대가를 치르고 그 대가는 결국 다른 사업주를 설득하기 위해서 내가 더 노력을 하는 약간 그런 모습을 또 연결해서 보여줄 수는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실수를 드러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은폐하거나 <laughs> 감추려고 하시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오히려 이제 더 큰 문제를 좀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 뒷부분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것들을 왜 이렇게 밝혔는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상황인데, 사실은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회사에서는 정직이라는 가치가 핵심 가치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 부정을 저지르는 것도 있지만, 어, 예를 들어서 그 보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보고를 해야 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보고를 안 했다. 그것도 사실은 잘못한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의 의미로서 뭐 상사가 알고 있어야 하는 조직 관련 이슈나 문제점이 있는데 상사가 그런 부분들을 평상시에 물어보고 있지 않거나 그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한다면 괜히 그런 것들을 얘기해가지고 본인이 좀 혼이 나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그런 걸 관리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책임 추궁당하는 것을 두려워해가지고 그냥 이야기를 하지 않고 넘어간다. 그럼 그런 부분도 사실은 굉장히 큰 잘못이나 실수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밝혀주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좀 뭐랄까 조직 생활을 함에 있어서 좀 주변 사람들한테 좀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던 그런 소재를 선택할 때에 그런 고려 요소들 고려해 보시고요. 저는 지금 예시로서 그냥 제가 그냥 이거 강의 파일 만들면서 생각난 거 몇 개 그냥 억지로 끄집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꼭 이게 제일 좋은 게 아닙니다. 제발 부디 제가 이야기한 소재만 갖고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냥 순간 생각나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이제 말 그대로 여러분들 다른 경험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근데 건보의 특징상 아무래도 병원에서 근무를 하다 보면 본인의 어떠한 실수로 인해서 환자의 건강에 치명적인, 결국 이건 병원은 환자의 건강과 연결된 거기 때문에 개인 목표 달성 실패도 결과적으로 조직의 목표 달성의 실패에 버금가는 그러한 치명적인 어떠한 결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 근무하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본인의 실수에 대한 부분을 고객, 즉 환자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뭐 예를 든다면 어떠한 그 팀원들 간의 관계에서 어떠한 뭐 세미나를 준비하는데 교육 자료를 준비하는데 약간 이런 과정에서 본인이 좀 실수했던 부분들, 약간 이런 것들하고 바로 수습이 가능한 정도로 얘기를 하셔야지, 환자에게 어떠한 부정적인 그러한 좀 치명적인 그런 질병과 관련된 부분을 굳이 강조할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 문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부주의라든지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뭐 깎아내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감점을 주고, 주고 싶어서 이렇게 질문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못된 부분과 실수에 대한 부분을 정직하게 밝히고 거기에 따른 재발 방지는 물론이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바탕으로 대가를 치라는 모습을 강조하는 게 맞긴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면접 단계에서 좀 찝찝함도 좀 있고 그리고 윤리적 측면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챌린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러한 병원과 관련된 부분은 좀 더 그 팀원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즉시 해결 가능한 그런 행정적 부분과 교육 관련 자료 등 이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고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그리고 소재를 선택하실 때는 시-, 잘못과 실수로 했던 경험은 가능한데 비윤리적인 행동을 했던 거, 예를 들어서 관행을 그대로 본인이 따라한다라든지 아니면 원칙에 위배되는 행동을 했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갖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소재를 선택하셨다면 본인이 그 자소서에서 요구하는 자신이 한 행동의 내용과 이유잖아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신이 한 행동은 본인이 어떻게 실수를 저질렀다를 구체적으로 적으라는 게 아니라 그 구체적으로 본인이 그 보고 혹은 잘못된 것들을 이렇게 밝히는 과정에서의 행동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한 행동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본인이 그 깨알처럼 또 대서사시처럼 또 뭐 어떻게 내가 실수를 저질렀고 뭐 어쩌 이런 얘기들을 <laughs> 구체적으로 막 많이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그 누구에게 어떠한 내용을 어떠한 방법으로 언제 밝혔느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고민해서 디테일하게 쓰신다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신의 한 행동을 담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직속 상사에게 바로 보고할 수도 있고요. 팀원에게 먼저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어떠한 내용은 뭐 예를 든다면 내가 실수한 부분만 얘기를 할지, 아니면 그 실수한 부분과 그 실수하게 된 경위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할지, 아니면 그 실수한 부분들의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한 걸 얘기할지, 그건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는데 저는 일부러 그런 자소서를 쓸 것 같아요. 그 제가 실수한 부분에 대한 팩트만 이야기를 하고 일부러 저는 주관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들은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다. 그 이유는 결과적으로 그것도 어쨌든 핑계가 될 수 있고 내 주관적인 해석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그러한 부분들을 배제하고 팩트만 얘기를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좀 더 좀 본인이 담담하고 그리고 또 책임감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떠한 방법은 구두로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서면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삼자를 통해서 또 본인이 그러한 부분을 밝혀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럼 어떻게 밝혔느냐, 그냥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만 <laughs> 얘기해버리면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본인이 그런 실수와 잘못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밝혔는지에 대한 과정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 그런 상황에서의 좀 구체적인 모습들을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러한 누구에게 어떠한 내용을 어떠한 방법으로 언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다라는 거, 보고를 했다라는 거, 밝혔다라는 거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죠. 이 누구에 대한 부분은 개인 직속상사 팀원도 있을 수 있고 다수에게도 밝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 안에서 좀 내용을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중요한 건 이 이유잖아요. 왜 이런 것들을 밝힌 것이냐. 어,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은 본인이 이걸 밝히지 않았다가 나중에 걸리게 되면 큰 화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으시는 것은 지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즉 본인의 단기적인 어떠한 안위를 걱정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걸 밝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지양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밝혔겠어요? 신뢰의 문제이고 이는 곧 팀워크와 조직 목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밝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다. 혹은 본인의 평소 가치관이 뭐 어떤 게 있었기 때문에 전 이와 같이 행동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혹은 어, 잘못보다 정직하지 못한 경우가 더욱 잘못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밝혔을 수도 있고요. 혹은 규칙이기에 당연히 준수해야 한다는 마음가짐 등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규칙을 준수한 차원에서 난 이런 것들을 밝혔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유 중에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이 안에 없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금 주의하라고 했던 부분을 제외하고 여러분들 관점에서 올바른 판단이다라고 생각했던 근거가 있다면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끝나느냐? 아닙니다. 이 대가를 치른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기소개서의 내용에서 보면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른 경험이, 자, 잘못됐다, 나에게 돌을 던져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어, 본인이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 인정하고 밝히는 부분에서는 책임지는 모습도 드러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가를 치른다는 의미가 책임지는 모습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당연히 규정에 따른 처분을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요. 이건 당연한 거죠. 본인의 의사에 대해서, 의사에 따라 가지고 결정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당연한 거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라든지 실수한 부분을 바로잡는 노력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단순하게 밝혔고 혼이 났습니다가 아니라 밝히고 혼도 났고, 하지만 재발 방지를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도 하고 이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서 어떠한 의지를, 행동을 보여주었다 라는 것을 그래도 간략하게 보여주는 게 무엇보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느냐? 어, 소제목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노하우에 대한 부분을 요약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예를 들면 어, 어, 마찬가지로 저는 소제목을 좀 항상 지금 길게 쓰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두 가지씩을 안 쓸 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잔업이 추가되더라도 떳떳함을 바탕으로 행동하여 신뢰를 얻었다. 약간 뭐 이런 관점으로 해서 중요한 키워드를 좀 요약한 케이스거든요. 이게 뭐 베스트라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이와 같은 방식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상황에 대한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어떤 상황에서 의도하지 않게 내가 어떠한 실수, 잘못을 하였다. 하지만 주변에서는 모른다. 가능성이 높다. 라는 뉘앙스의 어, 이 상황이 제, 제시가 돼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까는 행동과 이, 행동 보고 이유를 봤는데 어, 여기서는 생각이 먼저 나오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유에 해당되는 부분, 이건 신뢰의 문제이고 팀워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 이러한 부분들을 좀 혼나더라도 밝혀야 된다 생각을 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글을 써주셔야 되겠죠. 뭐 신뢰, 그 다음에 협력, 그리고 팀 성과에 중요하기에 나는 어, 혼나더라도 이야기하자라는 생각을 했다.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이거 말고도 지금 방금 제가 위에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잖아요. 요 부분, 이 네 가지 부분들, 이 네 가지 부분들 중에서 혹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내용을 먼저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털어놓는 과정 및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했던 걸 나와줘야 되겠죠. 아까 털어놓는 과정은 누구에게, 언제, 그 다음에 어떠한 방법으로, 그 다음에 또 아까 뭐가 있었죠? 누구, 언제, 어떠한 방법으로, 음, 또 뭐가 있었냐? 음. 여기 보시면, 예, 그 어떠한 내용을 어떠한 방법으로, 그쵸? 이게 어떠한 내용과 방법인데, 어, 이렇게 해서 보고를 했다. 여기 보면 내용이겠죠. 내용 방법으로, 어, 이런 것들을 밝혔다라고 하시고, 또한 이후에, 어, 수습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 이 수습하기 위해서는 뭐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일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수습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수도 있겠죠. 아까 제가, 제가 좋아하는 경험이 좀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음, 사장님은 창고에 안 들어가세요. 근데 내가 보니까 항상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니까 창고가 정말 정리가 좀 되긴 돼야 될 것 같아. 사실 사장님께서는 그 뭐 이런 부분들을 모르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을 보고하지 않는 것도 약간은 나의 어떠한 실수나 잘못된 부분을 감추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르바이트 역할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창고 정리는 아닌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런 것도 하면 더 좋은데 내가 그런 것들을 약간 이 정직의 수준을 높-, 높게 잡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보고해가지고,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당장 내일 퇴사해요. 근데 내가 오늘 발견한 거야. 그 창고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걸. 근데 내가 이걸 보고하게 되면 오늘 내가 퇴근이 굉장히 늦어지고 잔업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장님, 제가 보니까 이게 창고가 좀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다. 사장님께서 그러면 아, 이거 평상시에도 좀 하지 왜 안 했어? 라고 하면, 아, 제가 죄송하다. 내가 다른 거 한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핑계인데 좀 미흡했다. 그래서 오늘 그러면 제가 뭐 이 부분에 대한 거 그 제가 오늘 여섯 시에 끝나는데 추가적으로 저 개인적인 시간을 좀 투자해서라도 뭐 이 부분은 제가 그래도 좀 마무리하고 싶다 해가지고 어떻게든 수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생각했느냐?
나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가 당장 나가는 조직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살면서 장기적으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좀 신뢰를 얻어가는 과정, 그리고 작은 이익을 포기하면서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지키는 게 앞으로 내 삶에 있어서도 더 내가 더 발전되고 내 인생에서 더 떳떳하고 더 행복할 수 있는 길이다. 그런 가치관이 있었기 때문에 나 이렇게 행동했다. 약간 이런 관점으로도 얼마든지 풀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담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과는 결과적으로 뭐 어떤 게 있겠어요? 뭐 마찬가지로 혼났다. 하지만 당연히 이제 주변에 훈훈한 평가도 좀 있었다. 그냥 혼나기만 하고 끝났다라고 하면 약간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혼났다 하지만 뭐 주변의 상사가 뭐 그래도 이렇게 늦게라도 얘기를 해줘가지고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다. 혹은 그래도 뭐 이런 모습들이 그래도 믿음이 좀 간다. 뭐 등등등 해서 그런 훈훈한 평가에 대한 정성적 평가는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시고요. 이걸 바탕으로 어떤 것을 뭐 깨달았다. 간략하게 기재를 좀 해주시면 전반적으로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 같은 내용 지금 두 번 찍으니까 약간 흥이 안 나네요, 여러분들. 음, 아까 영상의 내, 나의 모습은 예, 한 이십 년은 늙어진 모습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고요. 아마도 여러분들 지금 건보자소서 쓰면서 한 십 년은 늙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마무리까지 좀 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부분에 대한 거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보 영상을 끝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건보 뭐 면접 영상이라든지 뭐 등등등 기회가 된다면 또 올리도록 하겠고요. 힘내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이번 하반기 이겨냅시다. 화이팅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